큰 바닥 시작하겠습니다. 큰 바닥.
네.
자, 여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방식을 씁니다.
네.
덥기 때문에 조금만 눌러줘도 붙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쓰고, 겨울에는 이런 방식 쓰면 안 됩니다.
네.
자, 아주 중요한 거, 이쪽 옆에 10cm 라인을 꼭 맞춰줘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5cm 라인은 재단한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넘어가요. 예? 조금 넘어가고 여유있게 이쪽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, 아까 여기 이영지 벗겼죠?
네.
네.
이영지 벗긴 부분을 발로 밟아주세요. 발로 밟아주세요.
음. 음.
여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붙어 있습니다. 자, 여름. 자, 이쪽에서 칼로 이영지 좀 잘라주시고, 자, 여기까지 잘라주시고, 여기까지 발라주시고, 발로 정리 좀 해주시고, 여기 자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밑에 부분을 쫙 눌러줍니다. 밑에 부분부터 위로. 너무 센 힘을 주지 마시고 살짝만 해도 잘라집니다.
음.
자, 그리고 옆으로 다 갈라지죠? 여기 밑에를 눌러주고, 밑에 이 부분부터 올라갑니다.
네네.
이렇게 올라갔죠? 자, 눌러주고 팽팽해진 부분 여기부터 올라갑니다. 이렇게 여기도 팽팽한 요 부분부터 올라갑니다. 이렇게 붙이주고. 자, 요 반대쪽도 마찬가지. 여기서 밑에 여기부터 이렇게 올라갑니다. 눌러주고 여기서 요 부분 올라가지고, 자, 요 정도로 정리됩니다. 이렇게. 자, 요 부분 정리됐죠? 자, 정리됐으면 먼저 이거를 확인하셔야 돼요. 이게 정상적으로 이쪽에 맞는가 안 맞는가를 확인을 하시고, 이상이 없다. 그럼 여기서부터 마감을 조금 합니다. 불질 아까 안 됐죠?
네.
불질 안 된 부분 불질합니다. 이렇게. 자, 이영지 이거는 맨 나중에 떼주십시오. 지금 떼면 끈적끈적 해갖고 감당이 안 돼. 자, 옆에를 날개를 딱 떼고. 자, 열 가해줄 때, 자, 밖에서부터.